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뭘로 들어가면 되죠? 발키리인가? 예, 이숑입니다. 크론성터. 아, <laughs> 올려놨네요. 예, 동트 3발입니다. 동트 3발. 크론석으로 동트 3발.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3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냥 딱 깔끔하게 크론트 3세발입니다. 아, 여기다 세워놨네. 여기는 제가 가모스의 심장을 먹었던 곳이네요. 자, 가볼까요? 아우 지저분해. 아우 지저분해. 이렇게 지저분할 수가 없네. 이렇게 지저분할 수가 없어. 황금손은 어디 있을까? 자동정리라서 황금손을 찾아볼게요. 아, 이 준비를 황금손을 안 해놓으셨네. 예? 이 중요한 걸 안 먹을 수가 없죠. 자, 황금손 빨고 대박 기원을 해달라고요. 자, 대박 기원 풍등을 쏴.
대박의 기운을 빌어 우리는 어제 그렇게 검은 사막을 칭찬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말이죠, 좀 아쉬운 게 동양 캐릭의 유오반이라고 외쳤기 때문에 동단대의 기운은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갑시다! 지금인가 싶습니다. 아니야, 그쪽 안 볼 거야. 아, 이쪽이죠. 네, 바다를 보면서 가자. 가봅시다. 6발, 아, 3발, 3발이죠, 3발. 자, 3.63 기적의 확률. 난 할 수 있다. 바꿔 갑시다. 가자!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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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따사! 첫 술에 배부르리야. 아, 음악이 이거야. 이 음악으로 어제 원티 성공했지? 아! 아! 조졌다! 아, 이것도 가지고 조졌네! 하지만! 하지만! 됐다! 아, 이거 카프라스 이거 떠갖고 조졌다. 아, 타이밍 완벽했는데. 완벽했는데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조졌어. 마지막 한 발 갑니다. 동해배의 재물은 내가 먹는다! 가자! 까비요. 아, 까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숑입니다. 오늘은 동트라이 대리강화가 있습니다. 근데 들어가서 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요. 대충 이제 본주님이랑 커뮤니케이션을 맞춰봤는데 어떤 상황인지는 저도 정확히 판단은 잘 안 돼서 어느 정도만 잡아드린 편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실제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들어가서 한번 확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면서 들어왔는데 들어가 볼까요? 우선 무기가 하나도 없네. 장비는 아마 이건 것 같고, 그러니까 철갑장포를 U를 띄운 다음에 그 다음에 크론트를 가신다는 것 같거든요. 철갑장포를 띄우고 U를 띄우고 크론트를 가는 건데, 여기서 145에다 크론트가 들어가는 것 같고 <clears throat> U는 우선 62스택에 띄우면 되겠네요.
오케이, 어떤 그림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U를 띄우고 그 다음 바로 이제 145에다가 크론트를 계속 박는 겁니다. 자, 현재 저는 U 단델 철갑 장포를 완성시켰고요. 그리고 이제 크론석을 원래 자기 있던 옷이랑 또 본주님이 20만원 충전을 하셔서 펄옷을 갈아가지고 총 4발까지 4트까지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응축도 기적적으로 딱 4개네요. 아, 이거 무슨 신호인가요? 예, 기적적으로 딱 4개고 황금손 하나 빨고 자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택은 145 스택, 확률은 4.65%. 응축 넣고 크론석 체크해주고 총 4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슬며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첫번째 둥트라이 써라 빠빠빠 실패. 자, 한번 실패했고요. 아직 3발 남았습니다. 자, 지금쯤 한번 더. Let's go. 너무 끌어도 안돼. 강화가 너무 빠 끌어도 안돼. 마지막 2발. 음악. 지금쯤 한 발. 쭉 빠빠 따사. 자, 라스트 한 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으아! 에이, 까비. 네 발로는 안타깝게 실패하였습니다. 아, 뭔가 아깝네요. 그래도 나름 선전해서 네 발 정도는 넣어봤는데, 여기에 지금 들어간 동이 본주님이 던졌던 것 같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번. 13트째 실패를 하였네요. 제가 현재 지금 25트째 실패했거든요. 에. 본주님 너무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저는 이거보다 2배 더 했는데도 안 됐어요. 그래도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오늘 동트라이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발이요? 한 발 장전하라고요? 뭐야, 이거 그냥 깡으로 던지라고요? 크론석 안 하고?
아, 5만원 충전 더 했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깜짝 놀랐네. 자, 한 발 더 갑니다, 그러면. 막발 깡 가자고요? 야, 씨, 이거 본주님의 오더 나왔습니다. 막발 깡 가신답니다. 이건 본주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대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총 6발 들어갑니다. 오늘 동트라 6발. 자, 갑시다. 이거 하고, 한 번 하고, 카프 뽑을게요. 한 번 하고. 4개? 가자! 빠! 가자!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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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빠! 사! 사! 파! 사. 아, 쉽지 않네, 동단대. 아이씨. 쉽지 않아. 입니다. 아. 아직까지 뜬 동은 없고요. 후후. 제발! 야! 야! 이렇게 여섯 번째 동투는 <laughs> 막을 내렸습니다. 아, 역시 동은 쉽지 않습니다. 에. 그래도 많이 달리셨는데, 많이 달리셨는데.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5, 15, 15번이나 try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애석하게도 이 친구는 떠주질 않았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까비야. 떴으면 좋았을 텐데. 까빙. 갑니다. 스택은 127 스택, 확률은 4.11, 411. 갑니다. 진짜 원태 뜰지도 몰라. 상상도 못하게. 왜냐하면 유가 하나도 없거든. 가자. 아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자, 까비. 야, 이거 첫 회 뛰었으면은 레전드 영상 하나 뽑는 건데 까비요. 아무도 몰라. 아직 몰라. 아직 좀 더 남았거든. 133stack 됐고요. 이게 140 넘어가면서부터 조금 위험해지거든요. 그러니까 140까지는 한 2트 정도 더 남았으니까 한 2트까지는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유장비가 하나도 없는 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또 모르거든. 자, 보자.
61짜리 하나 있으니까 여기다 복구 한번 달려보고, 복구가 되면 좋은 거고 안 되면 뭐 봐야죠. 기파가 들고 있는 게 한 200개인가 300개 있고요. 우선 지금 내가 창고에 몇 개 남았는지 보자. 몇 개 써서 1트를 했는지. 우선 오늘은 횟수도 좀 보기로 했으니까 대략 1000개 정도 썼다고 보면 되겠네요. 예. 인베에 들고 있는 게 있거든. 저 광태하는데. 예, 1000개 정도 써서 우선 1트네. 1000개에 1트. 근데 좀 더 봐야죠, 평균은. 61stack에 실패했다가 바로 곧 뛰어서 66stack에다가 유 던졌는데 붙음. 한 번 더 가야죠. 한 번 더 가야죠. 예. 자리가 저긴 이제 좀 옛날 느낌이고 그냥 언제나 하는 숑 자리 가서 하겠습니다. 옛날에 여기서 동 많이 뛰었거든요. 대리강화는 여기가 잘 뜨더라고. 내 거 띄울 땐 저기 가는데 대리강화는 여기가 잘 떠. 가볼까? 자, 한번 가봅시다. 동으로건 터졌고 한 번 실패하다 할 때마다 0.18씩 오르네요. 0.18씩 올라요. 아까 411이었잖아요. 4.29 됐네요. 갈까? 스스 따싸 빠스 까비. 아, 오케이. 3트까지는 난 기대하고 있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한 번에 뽀록이 남아있어. 이게 140을 넘어가면 그때부터 조금 위험하긴 한데 160 되면 포기해야 돼요. 내가 봤을 때 160은 포기해야 되는데 아직은 몰라. 아직은 몰라. 140 초반까지는 아직 몰라. 가능성이 있어. 여지까지 동이 떴던 선택지가 아예 초반 아니면 중반은 거의 확률이 없고 아예 후반 가면 또 뜨고 그러더라고. 자, 제가 3, 3번까지는 기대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유가 떴지요. 네, 요번에는 86에 뜬 거 같은데 81이었나? 81인가 86에 뜬 거 같은데 정확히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아무튼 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동트라이. 예, 요번 거까지는 좀 솔직히 저는 기대를 해요. 왜냐면 이 동이라는 게 여러 번 뛰어봤지만 항상 가능성이 높았던 거는 140이 넘기 전이었거든요. 예, 139니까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한 번, 두 번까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나는 가장 크게 기대하는 부분은 여기입니다. 447. 저는 개인적으로 동이 160 넘어가면서는 잘 안 떴던 것 같아요. 그때 넘어갔을 때부터는 잘 안 뜬 거지 아예 안 뜬 건 아니에요. 그래도 한 200까지 넘겨야 뜨더라고. 가볼게요. 세 번째. 저는 지금이 가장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이 중엔 가장.
오늘 중에 가장 높은 확률 갑니다. 이번 거에 모든 컨트롤까지는 아니지. 감각, 느낌적인 느낌? 그런 지금이다. 가나요? 우와! 우와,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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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감이, 이게 살아있다니까. 야, 이게 진짜 뜨네. 가장 높은 확률이었어. 아, 감이 있어. 아, 강화 2년 넘게 했어, 나. 강화 2년 넘게 했어. 정말 많이 했어. 이 타이밍 나이스 했죠? 다른 방송 가서 이런 거 소문내지 마. 하지 마요. 우리 애청자분들은 절대 그러지 마. 자, 본주님 목적 달성했습니다. 본주님. 와, 이거 잠깐만, 기파 몇 개로 한 거지? 이거 계산 한번 해볼게요. 예, 제가 솔직히 처음에 이거 의뢰 맡기실 때 제가 이렇게 말했었어요. 재료가 너무 부족하다. 많이 부족해서 솔직히 뜰지 안 뜰지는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도전해볼 수는.
오, 국밥을 먹을 수 있겠다.
아, 이거 왜 자꾸 이거 나오는 거야?
근데 마누라는 굶어야 하네.
왜 자꾸 이거 나오는 거야? 이거 아닌데. 난 이걸로 설정을 안 했는데. 아, 감사합니다. 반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크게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진짜 제가 하려고 했던 말이 뭐였냐면, 우선 첫 번째, 본주님의 캐릭터를 딱 들어갔을 때 느꼈어요. 유템이 하나도 없었어요. 예, 아시죠? 예. 이거 뭐 어떻게, 야, 이거 캐릭터 어떻게 들어가냐? 이건가? 아닌데? 야, 이 캐릭터 왜 안 들어가져요? 아, 얘가 본캐구나. 아, 쉣. 첫 번째가, 이걸 왜 창고에 넣었어? 빨리 빼. 동단대 낄 거야. 빨리 빼. 저 기파 좀 많이 남았거든요. 예, 생각보다 잘 떴어요. 이게 첫 번째 성공 요인. 솔직하게 제가 느끼는 것만 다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우선 이분이 유템이 없었어요. 유템이 하나도 없으니까 어찌 보면 시스템상 고만 다 끼고 있는 사람들이 보통 돈깍을 했을 때 다 질르잖아. 다 질르면 다 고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마지막에 좀 한 번 더 한 번 더 복구해서 뛰어왔던 느낌 같은 느낌을 프로그램이 왠지 받았을 것 같다는 나의 그냥 뇌피셜이야. 그래서 유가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가능했었을 법도 한 일. 그리고 아무래도 첫 동은 좀 주는 편이에요. 두 번째 이 동에 제가 봤을 때 성공 비결은 좀 주는 편이야. 첫 동은 좀 주는 편이야. 저 정도 스택이면 괜찮아. 그리고 140을 넘기기 전에 가장 제가 자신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타이밍, 140이 넘어가면 좀 힘들어지더라고요, 확실히. 근데 그 전에 오히려 잘 떠. 오히려 잘 떠.
본주님의 계정과 타이밍과 이숑이의 이 감각이 합쳐지면서 완성된 3트 만에 띄운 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솔직히 좀 운빨인 강화지만 여기서 아, 이 모든 건 운입니다. 네, 제가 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이러면 그것도 꼴보기 싫어. 맞잖아. 내가 여지까지 그런 컨셉으로 살아오질 않았으니까. 나는 원래 내 컨셉대로 갈게. 어느 정도 가시용이 만들어낸 건 사실이야. 그럼 난행간 세원에 됐다고 난 자부할 수 있어. 그럴 거야. 그래야만 하지. 그럼 방송은 드라마거든. 자, 기판은요 1819개가 남았네요. 거진 1600개 정도 소진했다고 보면 되겠죠? 가 아닌가요? 1600개 정도 맞지? 아닌가? 1300? 1300개. 1300개 정도 소진해서 잘 뛰었습니다. 예, 이거는 진짜 운이 엄청 따라준 것도 사실이고 아까 말했던 원투 스텝이 좀 도와주지 않았나. 예, 좀 환경도 좋았고 감도 좋았고. 나 마지막에 소름 돋았던 게 지금이다 하면서 딱 눌렀는데 그게 또 뜨네. 내 자신을 내가 믿겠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운 좋은 동 성공, 오랜만에 엄청난 성공을 끝냈습니다. 동단대 완료.